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윤희기입니다. 오래간만이에요. 오늘은 파인애플 자르는 거 얘기 좀 하려고 그래요. 어저께 파인애플을 코스트코 가서 좀 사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싱싱해 보이진 않지만 굉장히 싱싱한 거를 사왔었거든요. 먼저는 파인애플 가져오면은 여기를 자르고요. 그리고 물에 가서 씻어서 여기 먼지 같은 거 이런 거 없이 하는 겁니다. 먼저 하겠습니다. 여기를 칼로 잘랐어요. 아, 파인애플 냄새 너무 좋아요. 잘랐습니다. 그리고 얘는 나중에 심을 거예요. 화분에다가 심을 거예요. 지금 이제 가서 짤 씻어 오겠습니다. 자, 파인애플을 씻을 때요. 찬물에 결 따라서 깨끗이 씻어요. 그리고 또 특별히 여기 밑에, 요 밑에 좀 잘 씻어야 돼요. 그래서 먼지랑 다 없앴습니다. 지금 도마 있는 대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오늘 파인애플 자르는 거는요, 조금 특, 특별한 방법이에요. 먹을 때 재밌어요. 이렇게 자르면요. 여기 보시면 결이 보이죠? 이걸 결이라고 그러나요? 이렇게 줄이 쭉 이렇게 가져 있잖아요. 줄이 쭉. 그렇죠? 근데 이 줄이 빙그르르 돌면서 파인애플이 돌아가요. 이렇게. 결 보이시죠? 물론 여기 보면은 얘가 밑으로도 쭉 이렇게 됐네요. 일자로. 그렇게도 볼 수 있겠어요. 이렇게 밑으로 쭉 됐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 파인애플은 좀 그러네요. 그런데 지난번에 제가 샀던 파인애플은 어, 얼른 보면 얘는 밑으로 쭉쭉 됐어요. 그런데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얘는 아, 그래도 안 돼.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된 그 결 따라서 파인애플을 자를 것입니다. 칼은 좀 이렇게 기다란 칼이 좋아요. 이거는 회 뜨는 칼이에요. 그리고 물론 이 칼도 괜찮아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 해보니까 이 칼이 훨씬 좋더라고요. 이 칼로 자르겠습니다. 밑에서부터 해요. 위에서부터 하지 말고 밑에서부터. 자, 여기 보면은 결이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결 따라서 잘라요. 그 다음 여기도 또 결 따라서 어, 냄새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 기다란 걸 쓰는 이유는 꾹꾹 안에까지 쑥 누르려고요. 이렇게 하고 또 여기도 보이시나요? 결 따라서 잘라요. 이렇게 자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결 따라서 자릅니다. 그 다음에 또 이쪽 결로 또 잘라야죠. 이렇게 잘랐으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자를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를 자, 결 따라서 잘랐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먹을 때는요, 얘가 벌써 나오네요. <laughs> 나 먼저 먹어주세요. 그리고 얘가 벌써 나왔어요. 요거를요, 이렇게 쏙 빼서 먹어요. <laughs> 쏙 빼서 먹어요. 아, 맛있겠다. 음, 너무 달아요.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얘 뺍니다. 이렇게 짜자자잔, 짠, 뺐어요. 이거 그냥 먹어요. 음, 이거를요, 이쪽에 다 잘랐거든요. 이쪽 면도 결 따라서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여기 결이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결 보이죠? 지금 다 잘라 놓으면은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먹을 때 우선은 지금 반만 자르고요. 그리고 먹으려 그럴 때 또 자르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이제 또 하나 나와요. 이렇게 짠! <laughs> 먹기 싶어서 또 먹어요. 그러면 껍질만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제가 여기 그릇에다가 이렇게 잘 담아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저녁 때 먹도록 할게요. 아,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재밌겠죠? 이렇게 쏙쏙 빼서 먹는 거예요.
<laughs> 제가 일 다녀와가지고 저녁 되기 전에 어, 파인애플 잘라놓고요. 저녁 때 식사하고 나서 남편하고 같이 patio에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너무너무 먹기 쉽고 배가 고파서요. 제가 혼자서 금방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근데도 먹다 보니까 어? 이거 영, 동영상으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싶어서 제가 다시 먹다가 스탑했습니다. 탁 잘랐어요. patio에 앉아서 도론도론 얘기하면서 하나씩 잘라 먹으면 맛있겠죠? 저는 파인애플이 저녁이 돼버렸네요. 오늘 유태호 박사님 고혈압 강의 하시는 거 들었거든요. 이거 우유 좀 마시려고요. 저녁은 이제 밥은 안 먹을 거예요. 그랬는데 간식과 주식, 우리가 먹는 음식에는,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간식이냐 주식이냐. 주식을 드시든지 간식을 드시든지 다 드실 수 있어요. 그런데 내 자신이 그거를 정해야 돼요. 간식을 먹느냐 주식을 먹느냐. 그래서 가만 생각했더니 그러면 시간으로 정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 일정한 규칙적인 생활을 하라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다섯 시에서부터 여섯 시 사이에는 내가 주식을 먹는다. 그리고 그 시간에 무엇을 먹든지 설렁탕을 잡숫든지 저처럼 지금 생각지도 <laughs> 않았는데 파인애플이 됐든지. 근데 파인애플만 먹기 뭐해서요. 제가 이거 아보카도, 아보카도도 하나 먹을 거고요. 또 여기 키위, 키위도 하나 먹을 거예요. 그러고 우유 한 잔 먹을 거예요. 이게 제가 이제 오늘 저녁에 주식이 돼버렸어요. 주식과 간식을 정확하게 구분을 해야 되더라고요. 오케이, 제가 지금 혼자 먹었다 생각하니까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이거 봐요. 어, 얘는 두 개가 붙었다. 파인애플 하나 거뜬히 먹겠어요.
아까 이렇게 반만 잘랐잖아요. 그리고 이쪽 반은 안 잘랐잖아요. 이쪽 반은 진짜로 자르지 말고 이따가 남편하고 같이 밥 먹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거 마저 먹어야 되겠어요. 파인애플 반 금방 다 먹었습니다. 안 자른 거예요. 감사합니다.